안녕하십니까, 농사의신 농신입니다. 아, 오늘 시월 십사일입니다. 저희 마을에서 최고 배추 무농사가 잘 된 저희 앞집입니다. 아, 이 농사가 잘 된 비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먼저 원래 무름병이 전국적으로 엄청 많아요. 근데 무름병이 주 원인이 아, 배, 그 고온, 고온 다습하면서 아, 고온 다습할 경우에 아, 상처가 난, 배추가 상처가 나고 그러면 포기 전체가 썩어 들어갑니다. 썩어 들어가는데 아, 고온이면서 다습한 경우, 원래 늦게 이제 비가 좀 많이 왔어요. 그런데 아, 우리 앞집에는 보면 전혀 무름병이 자체가 없습니다. 그리고 아, 사장님이 무름병 약도 치지를 않았는데 무름병이 없는 원인은 간단합니다. 보면 두둑을 상당히 높게 해놨어요. 요 두둑을 보시면 두둑이 보통 우리가 한 이십 센티미터라는데요, 이십오 센티미터 이상으로 두둑을 상당히 높고 물 빠짐 배수가 잘 됩니다. 아, 우리가 이제 무름병의 주 원인이 어, 고온하면서 다습, 그럴 때 아, 배추의 잎이라든지 상처가 났을 경우에 아, 균이 들어가서 전체적으로 포기가 폭상 썩으면서 지독한 냄새가 나죠. 아, 근데 여기는 보면 아, 처음 심었는 땅이고 그것도 중요합니다. 같은 땅에 계속 배추를 심으면 무름병의 또 주 원인이 됩니다. 그래서 돌려짓기를 하시는 게 좋고, 아, 기존에 뭐 콩이나 참깨나 들깨나 심고 난 다음에 심으시고, 아, 땅을 번갈아 가면서 심는 것도 하나의 요령입니다. 아, 근데 지금처럼 이렇게 크게, 아, 배추가 이제 알이 속에 이제 결구가 되고 있는 시기입니다. 보면 결구가 아주 잘 되고 있어요. 그런데 아, 이 시기에 꼭 이렇게 배추를 묶어 주셔야 되나 이렇게 묻는 분들이 많은데, 먼저 말씀드리자면 묶어 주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런데 저희 의성 같은 경우에는 늦게까지 수확을 하지 않고 놔둘 경우, 그럴 경우는 안쪽에 결구되는 부분에 아, 배추가 노란 부분이 얼 수가 있기 때문에 묶어주는 분들도 계세요. 아, 저희도 매년 묶어줍니다. 왜냐하면 늦게까지 아, 놔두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아, 그것은 배추를 묶어 주신다면 아, 배추의 한 칠십 퍼센트 되는 부분에 아, 끈이나 아, 노끈이나 뭐 집으로 아, 이렇게 묶어 주시면 돼요. 묶어 주시면 되고, 근데 아직까지는 묶어 줄 필요성은 없다. 아, 서리가 내린다 할 때, 그리고 아, 온도가 한 이 도, 삼 도, 오 도 밑으로 떨어질 경우에 그럴 때 묶어 주시면 되고, 아직까지는 묶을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아, 지금 원래 그 무름병이 많은데 무름병을 예방하는 방법밖에 없고, 지금 현재 무슨 약을 친다 해서 무름병이 해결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굳이 내 밭에 무름병이 왔다 한들 아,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굳이 무름병 약을 치지 마시라. 그 전에 무름병이 그 오기 전에 아, 배추가 상처나지 않도록, 그리고 배수를 잘 해주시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 아, 내년에 아, 지금 무름병이 걸렸는 것은 할 수가 없습니다. 할 수 없고, 지금이라도 이제 요즘 가을인데도 비가 자주 와요. 그래서 차라리 배수를 더 철저히 해주시고 내년부터는 두둑을 좀 더 높게 해주시고, 그리고 통풍도 중요한데 통풍을 좀 넓게 해주시면 아무래도 무름병 하는데도 예방이 되고 배추가 단을 크게 키우는데 또한 아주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굳이 그 무름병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딴 방법과 배수 관리만 잘 해주시라. 그리고 지금 현재 이제 배추를 아, 다른 집보다 뭐 내가 작기 때문에 우리 여기 이웃집은 엄청 좋지 않습니까? 좋은데 아, 우리 배추가 이렇게 그 작다. 그래서 그 비료를 지금 현재 굳이 안 주셔도 돼요. 지금 수확 시기가 한 이십 일 정도 남았는데, 예를 들어서 약간 따뜻한 지역 같은 경우에는 비료를 주셔야 되는데, 차라리 포기 사이에 여기 사장님처럼 포기 사이에 이렇게 비료를 주시고요. 아, 비료를 이렇게 가운데 비료를 주시는 것이 더 현명한 방법이고, 지금 같은 경우에는 어, 질소와 아, 가리 성분이 포함된 복합 비료보다는 질소, 요소와 아, 칼, 가리, 칼슘 종류가 혼합된 비료를 주시는 것이 좋고요. 아, 그리고 만일에 제가 지난번에 고추에 쳤는 하나로 S 뭐 그런 건 괜찮습니다. 주가 질소와 가리 성분에 있는 그런 비료, 집에 가서 한번 더 사진으로 아, 비료를 설명해 주겠지만 그런 비료 괜찮고, 만일에 그 지금 현재 이렇게 컸는 상태에서 배추가 수확을 한 이십 일 전후로 한 달 정도 남았는데 아, 물에 비료를 혼용해서 위에 뿌리는 것은 아, 잎이 한목에 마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빨리 키우기 위해서 엽면 시비를 한데 아, 통에다가 물을 요소 비료를 혼합해서 섞어서 이렇게 뿌려주시면 잎이 마을에도 혹 가다가 잎이 이제 마른 집들이 있어요. 아, 노화가 되어서 자동적으로 이렇게 겉잎이 마르는 것이 아니라 전체적으로 안쪽까지 결구되고 있는 부분까지, 그런 것은 요소 비료를 너무 많이 혼용했기 때문에 그래서 욕심을 내지 마시고, 아, 내가 약간 남부 지방이고 아직까지 수확이 한 이십 일 이후에 할 계획이다 그러시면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포기 사이에 아, 지금은 복합 비료보다는 마지막은 아, 원래 복합 비료가 좋지만 지금 내가 많이 작다 그러면 질소와 아, 가리 성분, 단단하게 하는 가리 성분을 아, 주 성분이 있는 비료를 넣어 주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묶어주는 것은 지금 하지 마시고 아, 온도가 한 오 도 밑으로 내려간다 할 때, 그리고 내가 영하가 아, 온도가 영하로 내려가는 지역에 추운 지방 해주시고, 굳이 아, 요즘은 아, 꼭 묶어주지 않으셔도 됩니다.
지금 현재 여기 보면 배추가, 아, 저희 집에도 이제 배추밭에 지금 가서 또, 아, 배추를 보겠지만 배추가 너무 좋아요. 너무 좋고, 그것은 적정한 시기에, 어, 비료를 잘 주고 땅도 지력이 좋은 땅에다가, 아, 여기 사장님은 제가 볼 때 보시는 것처럼 깨끗하지 않습니까? 텃밭 자체가. 아, 제가 볼 때는 두둑을 높게 해서 물도 머금, 머금는 시간도 오래 있고, 그리고, 어, 심는 간격도 좀 넓게 심은데 지금 현재 통이 커서 그런데 배추 통이, 아, 배추를 아주 잘 키운 것 같습니다. 아, 배추 지금 현재 그 시월 십이일, 아, 십, 그 사일 이 무렵에는 앞으로 할 것은 방금 말씀드리는 것처럼, 아, 요것만 이제 좀 중요시 여기면 다른 것은 크게 무리 없이. 근데 지금 현재 또 일부 지역은 뭐 비가 여름처럼 오는 지역도 있고, 또 비가 오지 않는다면 최소 일주일에 한 번은 비가 아직 아예 안 온다면 일주일에 한 번은 꼭 비료를, 아니 그 물을 주셔야 됩니다. 물을 주시는 것도 잊지 마시고. 근데 아, 내가 그 비가, 아, 요즘 약간 국지성으로 비가 내리니까 그런 지역에 있는, 아, 비가 많이 내리는데 또 다시 물을 주고 그렇게는 하지 마시라는 거. 아, 다음에 이제 배추 묶을 시기에 또 배추에 대해서 한 번 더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농사의신 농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